그 정도로 부족해.
들어가, 들어가. 저기 어찌 연애질이요? 토르비욘 나왔네, 우리. 아이고.
우리 거점에 없어.
못 비빌 것 같아. 아, 디바.
그거는 힐 밴을 시켜놓고 딜로 발라버려야 돼.
무빙, 무빙! 아, 근데 다행히 비비고 있긴 한데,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힐 밴
탱이 없어, 지금. 근데, 용이다. 한조, 한조, 한조.
떡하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뒤집 뻔했네.
석양.
나 힐 돼? 나 힐 돼?
죽었어, 죽었어.
죽었네.
아니야, 버틸 수 있을 거야, 그 반피로는.
오케이, 파라 땄어.
별거 아니지.
세 발 쏴도 잡았다, 시골.
나이스.
<laughs> 한 발 더. 마이짱. 여기 트레 있다. 잡으러 갈게.
어, 윈스턴 온다. 안 보여, 너. 아이고, 점프하지 마.
잡았어. 야, 죽될 뻔했다. 야, 일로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뒤로 와, 뒤로.
싹 다 쓸어버려.
나 뒤로 간다. 땄다.
내가 피가 없다.
파라 어디 있지? 파라 저기 있다.
우리 기지.
파라 반피. 이놈의 파라가 어디 가 있는 거요? 트레 있는 것 같은데?
나 궁 있다.
오케이.
용의 징표를 남기지.
겐지죠.
오케이.
제가 내 디바이 그걸 깨주면 내가 쓰면 되거든. 아, 안 돼! 난 먼저 가요! 죽됐네. 어? 아나가 잡았어?
어.
먹미? 오, 나이스.
와, 겐지.
겐지. 반응 속도 빨랐다, 쟤. 지렸네.
맥크리 들어온다. 맥크리 들어왔어. 어디 들어와 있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아이씨, 잘못했다.
그렇지. 나 잔다.
땄어. 나 힐. 오케이, 됐어. 어, 우리 리퍼 죽었다. 안에 있네. 오, 야야야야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이고, 한조. 아이고, 죽였는데 잘 살리네. 저래서 메르시가 가끔 싫어.
다시 싸움판.
윈스턴 온다.
오케이. 디바가 있는데? 아이고. 디바 온다. 디바와 뒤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 확궁. 포탄 맞겠네. 개불쌍하다.
이거 신세를 졌군. 방향이 무법자가 준비됐다.
어! 두 대 맞췄다.
메르시를 죽여볼까.
나이스, 솔저.
꼼짝 말라.
나이스. 젠야타.
척게.
아이고, 저기. 안녕?
미안하다.
<laughs> 나 힐 좀 줘.
고마워.
찰캉. 이 소리도 좋음.
좋아. 죽어라. <laughs> 겐지 오른쪽으로 간다.
용의 징표를
표창 소리. 오른쪽으로 간다.
저쪽에서 간다. 저쪽 보인다. 한 대 맞췄어? 뒤짐. 마지막은 뒤에서 나타나야지.
한조 되게 잘 써.
졸라 잤어? <laughs> 원숭이 간다.
거의 다 됐어. 망치지 말고.
걔네들 간다.
기다리시.
되지 말고 거점을 오시지.
죽였어? 가자. 어. 아, 나 궁이 없네. 살린다, 살린다. 어, 메르시 죽었어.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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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한조 살았어, 씨벌.
내가 힐 줘서 살았어.
지리네? <laughs> 아, 궁 쓰려고 했는데, 메르시가 날 봤어. <laughs> 너 사랑한대. <laughs> 오, 개사 잘 썼나봐요.
얘 잘 쏘. 얘 잘 쏘. 공중 에어 샷 맞춘 사이드 샷.
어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에어샷.
나이스. 오, 죽었네, 저거. 오. 지렸어. 한조 줘야 되겠다, 이번에는.